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Reforged에서 느껴보는 다윈의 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다윈의 섬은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 맵은 적들을 잡으면서 랜덤으로 진화하는 그런 맵입니다. 여기 섬에서 최강이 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일단은 뭐 초반에 비공인 이런 개 같은 개들을 잡아가지고 한번, 어우 큰일났다, 성장해보죠. 얘는 성공이니까 잡으면 안되겠어. 여기 있다. 일단 비공이니까 잡아주자 한번. 한타 한타. 좋구요. 불굴의 어둠 사냥꾼 나왔네요 여러분들. 피 몇이야? 이거 잡을 수 있나 근데? 170, 250? 할만한데? 3. 된다. 되긴 된다. 아, 이거 뭐야 이거. 2대1 안되지 이거는. 갑시다. 이지. 어허, 일단 초반부터 좀 난관인데? 먼저 좀 그렇게 세지 않은 적들을 좀 잡아야겠습니다. 오케이. 피 없지 이거. 잡아줘. 좋았어. 적들을 잡게 되면은 미량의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샘에 있으면은 체력이 차요. 여기 있다. 그래. 잡아주죠 바로. 뭐야? 어? 진화했네?
부끄러워하지 마.
서큐버스? 오케이, 좋았어.
네가 이끌어봐.
일단 새로운 몹으로 진화했는데 좋습니다.
평소엔 안 이러는데. 날 말리지 마. 안녕 자기.
자기라고?
아, 노숙한데?
<clears throat>
네가 이끌어봐.
너무나 오랜만에 들어본다.
부끄러워하지 마.
그리고 이제 암초의 정령 잡아주죠.
날 말리지 마.
랩 3이니까 문제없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노숙한데?
뭐야 이건 또?
안녕 자기.
어? 아 이거 <laughs> 문이야?
널 위해서라면 뭐든지.
깜짝 유닛이었어 저거?
날 말리지 마.
놀래라.
안녕 자기.
일단 가야겠다.
네가 이끌어봐.
살짝 일단 체력을 좀 채우면서 잡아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노숙한. 네가 이끌어봐.
됐지?
아, 노숙한데?
이러면은 회복을 하면서, 아, 또 왔네 이거.
부끄러워하지 마.
왜 이러지?
평소엔 안 이러는데.
나만 괴롭혀요 계속. 잡아보자 여기서.
날 말리지 마.
일단 잡고 나서 이 문 좀 잡아야겠다. 어우, 방해가지고 좀 화나요 여러분들.
안녕 자기. 네가
됐어.
해치진 않아. 말리지 마.
좋았어. 깔끔하게 잡고요.
부끄러워하지 마. 아, 노숙한데?
아, 빨리 지나야겠는데? 이거 너무 목소리가 좀 그런데?
평소엔 안 이러는데. 아, 노숙한데?
진아!
아, 노숙한.
아, 그만! 진아! 아이, 그만!
평소엔 안녕 자기.
됐나? 아.
날 말리지 마.
아우, 또 안 됐어?
평소엔 안 이러는데. 아, 노숙한데?
찾았다. 나이스, 오케이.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느낌상? 나이스, 됐다. 푸른 영열족 수습생이네요. 멋있는데, 캐릭터? 회복 있네? Rejuvenation. Nice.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피 얼마 없네. 일단 얘의 스킬은 회복 스킬이 있고, 그리고 회피 있습니다. 깔끔하게 잡고요. 찾았다. 좋았어. 얘를 잡아야지. 잡고 그 다음에 리지버 써주고요. 됐어. 좋습니다. 이러면 2대1도 가능하지. 확실히 레벨 좀 오르니까 2대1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건 또 뭐야? 컴퓨터 보통? 일단 잡고 나서 보자고 한번. 얘가 이제 컴퓨터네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잡아주십시다. 이게 아마 죽으면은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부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화했다. 노예감독관. 나이스. 오, 이게 스킨 보소? 완전 멋진데? 그리고 이제는 지위에 올라있네요. 커맨도라. 공격력 버프 있어가지고 적들 잡을 때 좀 용이할 것 같습니다. 됐어. 좋고요. <gasps> 5렙이네 이거? 잡을 수 있나? 일단 잡고, 3, 3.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됐어. 이 정도? 좋습니다. 범위 다시 여기. 단다. 저는 체력 회복할 수 있고 얘 못합니다, 여러분들. 범위가 있어가지고. 됐고. 오케이, 진화했다.
부끄러워하지 마.
또야?
평소엔 안 이러는. 안녕, 자기.
또 만났네, 얘.
날 말리지 마.
왼장. 나이스.
활짝 웃으면 죽어.
좋았어. 피 좀 없다. 일단 빨리 진화 좀 해야겠어. 얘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자기.
어디가?
해치진 않아.
좋구요. 채찍으로 이렇게
아, 능숙하네.
<clears throat> 제압시켜주고요.
안녕, 자기. 네가 이끌어.
됐어. 문제없네요.
안녕, 자기.
확실히 레벨 6이니까 괜찮은데?
자기.
바로 진화를 1억!
해치진 않아.
나이스. 뭐야, 불도마뱀? 장로? 좋습니다. 일단 블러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나 연수 있네. 이거를 써줘가지고 마나 태워봐. 그렇지. 좋구요. 좋았어. 깔끔하게 잡았고요. 마법 해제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적군에게는 이로운 마법을, 아군에게는 해로운 마법을 이제 해제시키는 뭐 그런 템입니다. 그런 스킬이에요. 너무 센데 근데? 7대니까? 확실히 무시무시합니다, 여러분들. 파워가 달라요. 한타, 한타. 깔끔하게 좋구요. 문제 없겠죠?
잡았지? 오케이. 일로 가자. 어? 새 있네? 이거 잡을 수 있나 근데? 때려봐 한번. 잡구나. 오, 나이스. 오케이. 북극 펄버그 장로 주술사인데 힐 스킬 있네요. 그 다음에 얼음 회오리 있네. 나이스. 일단 힐 써주고요. 일단 회복은 215네요. 나름 괜찮네. 찾았다. 나이스. 오케이. 스킬 딱 써주고. 그렇지. 깔끔하고. 요 스킬 쓰면은 좋은 점은 일단 딜도 주면서 적들의 이속 그리고 공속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깔끔하게 좋구요. 찾았다. 좋습니다. 56, 55, 56. 참, 뭐가 많아 이렇게. 나이스. 좋았어. 나왔다. 정글 스토커 바로 무리 없이 잡아주죠. 레벨 9 되면은 그때 뭐 상성도 없겠다. 뭐 회복도 필요 없겠는데 그때는? 완전 세가지고. 잡고요. 바로 잡았고요. 나이스. 오케이. 피 없네. 그렇지. 이거지. 맞지? <gasps> 화강한 몰래. 뭐야 이거. 와, 완전 멋진데? 로봇 같아. 크, 이거지. 좋았어. 그리고 스킬을 보면은 일단은 바위 던지기도 있고요. 그리고 격돌 있습니다. 면역이었네. 그리고 또 일단 주변에 몹들이 많다. 그러면 격돌로 제압해주고, 영웅처럼 좀 센 몹들이 있다. 바로 이걸로 바위 던지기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써주고 격돌 써주고 잡고요. 잠깐만, 이거는 지금 얘한테 스턴 걸고 한타, 두타, 한타. 그렇지. 일단 제 앞에서 싸우는 몹들이 있으면은 말릴 겁니다. 죽여가지고. 좋구요. 딱. 어? 용 됐다. 청동용. 오, 완전 멋진데. 이거지. 일단 평균이고 얘도 공중도 공격되네. 당연히 공중이지만. 이제는 맵을 자유롭게 여기저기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제는 여기서 더 이상 저를 상대할 수 있는 유닛이 없어요, 여러분들. 좀 제일 셉니다, 지금. 2대1인가? 문제없지. 그렇지. 이렇게 깔끔하게. 어? 뭐야 이건? 초이스 엔딩? 아, 뭔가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아, 그거구나. 아, 이게 10대면은 여기는 뭐 영웅인가? 유닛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승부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아무나. 뭐야? 소라네?
뭐야 이것도. 오, 또 뭐지? 이것도 뭐야? 와, 일단 소라 두 마리네 여러분들. 뭐 소환기도 있어? 와, 재밌네. 슬슬 잡아볼까 이제? 됐지? 잡고 게임 끝? 끝났다. 이렇게 해서 다윈의 섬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Reforged 정식이 나오면은 그때는 이제 배틀넷에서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렇다면 안녕.